니콜라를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드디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1달러를 돌파하면 의미있게 볼 수가 있다고 했죠. 우선 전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랬죠? 여러분들하고 이걸 어디서 봤죠? 진짜 싼 자리에서 봤죠? 이 자리에서 봤던 종목이다. 진짜 처음에. 그리고 여긴가요? 여긴가요? 여긴가? 여긴가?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되죠? 쭉쭉쭉 올라갑니다. 드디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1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네, 쭉 올라가죠. 네, 우선은 뭐 1달러 돌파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최근에 제가 의미있게 움직였다고 말씀드렸잖아. 근데 의미있게 움직인 상태에서 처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1달러 돌파하게 되면 더 의미가 있을 거라고 얘기해드렸는데, 여하튼간에 1달러 전고가를 돌파하긴 했어요. 그러면 나머지는 잔파동이죠. 이거는 이제 때려줬으니까 나머지 뭐 여기서 올라갔다 혹시 조정받을 수 있긴 있거든요. 근데 조정받았다 하더라도 저는 나머지는 잔파동이라고 보여집니다. 기본적인 차트가 좀 만들어졌다고 보고 있고요. 여하튼간에 올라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너무 결국은 제가 보는 종목은 올라오잖아요. 제가 괜히 니콜라를 계속, 계속 분석했겠어요? 제가 무슨 시간 남아도는 사람도 아니고. 네, 니콜라 벌써 몇 번째야? 2주 전에 이때 처음 방송했죠. 그 다음에 9일 전에 방송했고, 4일 전에 방송했고, 10일 전에 방송했고, 1일 전에, 하루 전에 방송했죠. 이때 당시, 이때가 처음으로 방송했죠. 니콜라. 이날이 4월 23일 일요일이죠. 4월 23일 일요일. 일요일이면 여기서 방송했네. 이 자리네. 이 자리 아니 이 자리네. 여기서 방송하고서 제가 방송하고서 빠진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죠. 결국은 제가 얘기했던 1달러 돌파했잖아요. 여하튼간에 제가 괜히 꾸준하게 방송했겠습니까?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번에 방송하는 것까지 하게 되면 6번째입니다. 여하튼간에 여러분들하고 얘기했던 1달러 돌파했고요. 근데 이거 1달러만 돌파한 게 중요한 건 아니고, 네, 기본 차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나머지는 잔파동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번 시간에 이 종목에 대한 어떤 목표가에 대해서 얘기했죠. 근데 그때 당시 목표가를 얘기할 적에 저도 얼추 공감을 했어요. HKLA. 이거죠? 여기서 얘기했던 거. 여하튼 간에, 근데 이게 그렇죠. 이게 무슨 컨센서스 대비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았잖아요. 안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긍정적으로 봤죠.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럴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겠지. 여기 보게 되면 목표가가 4달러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고 얘기하네요. 근데 매수는 그렇게 많진 않죠. 근데 여기도 약간 그런 게 있다. 약간 재무를 더 우선시 보나 봐. 재무가 안 좋으니까는 매수 의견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 대부분이 중립이다. 그래도 4달러, 10달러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4달러 정도면은 4달러면 진짜 많이 올라오는 건데. 4달러? 뭐 4달러, 4달러? 우선은 뭐 저는 4달러까지 모르겠고 <laughs> 저는 안정적으로 봤을 때 저는 그냥 요 정도? 한 2달러 정도? 제가 보는 거는 2달러 정도? 요 정도? 우선은 2달러까지만 기본적으로 올라오는 파동이라고 봅니다. 이거 기본 파동이에요, 기본 파동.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제가 얘기한 자리에서 올라오게 되면, 그러니까 이거 봐보세요. 제가 얘기한 자리에서 2달러까지만 올라와도 100%가 넘어요. 만약에 2달러까지 올라온다면. 그럼 여기가 130%잖아요. 130%. 니콜라로 130%를 먹는 거지. 네. 물론 이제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도 있긴 하겠지. 기존에 그 포지션을 잘못 잡으셔가지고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도 있긴 한데, 근데 결국은 제가 얘기했던 자리에서 지금 1달러가 돌파했잖아. 물론 장전 네, 그 움직임이긴 한데, 저는 기본적으로 2달러까지 보고 있어요. 기본. 근데 아까 전 거기는 네, 여기죠. 여기는 4달러까지 보고 있죠. 근데 물론 4달러까지 볼 수도 있긴 하겠죠. 근데 저는 안정적으로 보는 거죠. 안정적으로 봐도 2달러라고 본다면 그러면은 100%에 100%. 100%가 상승하는 거야.
이거 저가가 0.7866달러잖아요. 0.786. 78센트 했잖아. 78센트짜리가 2달러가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근데 저는 뭐 이 회사가 2달러만 될 것 같진 않아요. 더 많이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그냥 굳이 그렇게까지 너무 올라가는 것까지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냥 2달러만 올라가도 100%가 된다니까요. 100%가 어디서 수익을 내? 100%를. 네, 여하튼간에 니콜라는 네, 당연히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긴 하겠죠. 쭉쭉쭉 올라갑니다. 그 대신 뭐 꼭 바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왔다가 여기 또 걸리는 자리잖아. 여기 걸리는 자리니까 올라온 다음에 다시 맞고서 빠질 수 있죠. 파동을 주고서 나중에서야 올라올 수 있긴 하겠죠. 주식에서는 파동은 존재합니다. 네, 그거는 감안을 하실 필요는 있고. 지금은 뭐 올라오다 보면은 보시다시피 한 이 정도인가요? 제가 보기에는 한 1.14달러, 1.15달러, 거기에서 저항대가 있긴 하네요. 그쵸? 단기 고점 자리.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한 이 정도? 많이 올라온다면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빠질 수 있긴 하겠죠. 근데 주식은 어차피 파동은 존재해요. 여기 걸리잖아요. 올랐다가 걸리는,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네, 조금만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단기 고점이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니콜라는 요 정도 말씀드릴까요? 뭐 새롭게 나온 거 있나요? 니콜라 관련해서 5일 전에 이런 얘기입니다. 니콜라 트레 배부 트럭 첫 번째 배치를 인도한다. 니콜라 회사는 힐라 브랜드와 와트 EV를 통해 대형 트럭용 충전 인프라 해변 기반 개발 업체이자 서비스형 전기 트럭 공급 업체가 오늘 14대의 니콜라 트레 배터리 전기자동차 판매 및 배송을 발표했습니다.
전기 자동차? 트랙 배터리 전기 자동차. 와트 EV 상업용 배부 차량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강력한 공공충전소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와트 EV는 또한 전기 트럭을 서비스형으로 제공하여 무배출에 대한 캘리포니아의 의무를 충족하기 위해 노력하는 화주 및 차량 운용자의 요구를 충족합니다. 남부 캘리포니아에 있는 와트 EV의 4개 충전소 중 첫 번째 충전소는 2023년 5월부터 주간 고속도로 710번 및 110번에 접근할 수 있는 롱비치 항구에서 서비스를 위해 개장할 예정입니다. 니콜라 트럭은 매일 충전을 위해 와트 EV를 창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6개월 동안 니콜라 배터리 전기 트럭으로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해 왔으며 트럭의 에너지 효율성과 지속적인 기술 지원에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하튼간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회사가 발전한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회사가 이렇게 발전하고 있다. 그걸 얘기하는 거죠. 무공해 트럭. 근데 전기라고 써 있어가지고 서비스형 전기 트럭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니콜라는 수소 쪽이잖아. 근데 이제 전기 쪽도 하나 봐요. 니콜라 트랙 배터리 전기 자동차 판매 및 배송을 발표했다. 14대. 일단 이런 소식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볼게요. 니콜라 대해서는. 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 좋아요. 새로 오신 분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